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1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88면에 있는 요한 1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믿는 자의 삶에 넘치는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요한 1서 1장 1절부터 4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해 읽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미국의 제39대 대통령이 누군지 아세요? 아마 이름을 딱 얘기하면 아실 텐데 지미 카터 대통령입니다. 보니까 올해 98세 되셨더라고요. 정정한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외부 활동하는 거 보니까 건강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가 얼마나 대단한 인물이냐면요, 2002년도에 노벨 평화상을 받고요. 그리고 그래미 어워드 최고의 낭독 앨범상을 두 번이나 받게 됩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그가 정말 대단한 건 뭐냐면 신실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신실하게 그 믿음의 신실함을 드러낸 사람으로 쓰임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대통령들이 그 중에서는 많은 분들이 믿는 사람인데 최근에 있는 많은 대통령들 중에서 그래도 신실한 신앙인이라는 평가를 받는 사람이 바로 지미 카터라는 거예요. 그와 관련돼서 이런 재미난 일화가 있는데, 이제 손자 결혼식인데 할아버지가 대표 기도를 합니다. 대신 할아버지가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가 얼마나 감동스러웠는지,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됐는지 주례 목사님이 은혜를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례를 해야 되는데 그 은혜를 받아서 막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심지어 주례 목사님이 자신의 저서에다가 자신이 지금까지 경험했던 그 어떤 기도보다도 훨씬 감동된 그런 기도였습니다라는 그런 내용을 싣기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어요. 어떤 기도를 했나. 근데 이런 기도를 하는데, 여러분 기도를 듣고 나서 실망하지 마세요. 그가 어떻게 기도했냐면요, 주님, 저는 사랑하는 아내와 결혼을 하고 지금까지 축복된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특별히 매일 함께 식사를 하는 시간은 저희에게 더없이 더없는 기쁨이었습니다. 사랑의 주님께서 오늘 결혼하는 제 손자인 잭과 그의 아내 주디가 함께 식사할 때마다 이와 동일한 기쁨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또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런 기도는 저도 하겠어요. 근데 이게 너무 감동이 됐다는 거예요. 과연 뭐에 감동이 됐을까? 보통 여러분 기도는요, 마음을 담기보다는 형식적일 때가 더 많이 있고 그냥 말뿐인 이런 기도일 때가 훨씬 많이 있어요. 누군가를 축복할 때 더욱 그렇죠. 근데 지미 카터 대통령의 이 기도는 자신이 직접 경험하고 또 체험하는 그런 실제적인 축복에 근거한 기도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감동을 줬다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나도 너도 나처럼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할아버지의 평생의 체험신앙적인 기도가 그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신앙에서 체험이 왜 중요한지 아세요? 체험이 중요한 이유는 체험이 곧 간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끔 보면 우리 장로교인들이 신앙의 체험을 굉장히 무시하는 경향들이 있는데요. 아니에요. 체험이 없는 신앙은 야고보서가 말하는 것처럼 죽은 신앙이나 마찬가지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에서 체험이 중요한데 그 체험은 간증이기 때문이고, 그 간증은 우리의 삶에서 온전한 믿음 위에, 그 믿음 위에 든든히 세우게 만들기 때문에 결국 우리에게는 체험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저희가 오늘부터 요한 1서, 요한 2서, 요한 3서를 차례대로 다룰 텐데요. 사실 사도 요한이 쓴 이 책들을 보면 참 어려워요. 여러분, 사복음서 중에서 어떤 책이 제일 어려운 줄 아세요? 요한복음이 제일 어렵습니다. 그냥 사건의 나열이 아니라 사건에 대한 해석이 그 안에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또 우리가 다루게 될 요한 1, 2, 3서도 어렵고요. 성경에서 가장 어렵다고 말하는 성경이 어떤 성경이에요? 요한계시록. 그러니까 요한은 쉽게 책을 쓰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안에다가 굉장히 심오한 내용들을 심어놨기 때문에 그 내용을 찾는 데는 게 참 어려워요. 왜 이렇게 어렵게 책을 썼을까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과 그분의 복음에 대한 경험을 그가 가장 오래 살았거든요. 오래 살면서 정말 깊게 우려낸 거예요. 빗대어 말하자면 오래 끓인 진국 있잖아요. 사골 진국처럼 그렇게 우려냈기 때문에 사도 요한의 책이 어렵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요한 1서를 오늘 시작하면서 어렵지만 우리가 그 안에 있는 보화를 캐내는 기쁨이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요, 요한 1서를 쓰게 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요. 우리 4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요한이 요한일서 쓴 이유가 뭐냐면요, 너희에게 내가 기쁨 주기를 원해. 근데 그냥 기쁨이 아니라 충만한 기쁨을 주기를 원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충만한 기쁨이라는 게 뭐예요? 넘치는 기쁨입니다. 솟아나는 기쁨이에요. 마르지 않는 기쁨이에요. 감당할 수 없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 기쁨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과연 어떤 기쁨, 어떤 충만한 기쁨을 요한은 우리에게 나눠주기를 원하느냐? 첫 번째로 지금 요한이 나눠주기를 원하는 기쁨은 주님과의 살아있는 교제의 기쁨이라는 겁니다. 주님과 생생하게 살아있는 교제의 기쁨이라는 거죠. 1절 말씀 보세요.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아멘. 지금 요한이요, 지금 이 뭔가를 보여주기를 원하는데 그 보여준 게 자기 먼저 경험한 거거든요. 뭐냐면 귀로 듣고 손으로 보고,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졌다, 이렇게 말을 해요. 생동감 있잖아요. 뭔가 살아있잖아요. 뭐를 눈으로 보고 또 손으로 만지고 귀로 들었을까? 뭐냐면요, 생명의 말씀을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말씀이라는 게 뭐예요? 죽은 말씀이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 능력을 내가 지금도 살아있는 것처럼, 내가 지금도 만지고 있는 것처럼, 지금도 눈으로 보고 있는 것처럼, 지금도 귀로 듣고 있는 것처럼 나는 그 경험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 역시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해요. 왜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가장 중요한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할 때 말씀을 통해 교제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할 때 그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심으로 우리 안에 심령을 만지시면서 교제하신다고요. 그래서 요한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그 능력이 우리 안에서 실제로 눈으로 보고 있는 것처럼, 손으로 만지고 있는 것처럼, 귀로 듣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생하게 기억을 해야 된다, 경험을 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경험한 사람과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 얼마나 큰 차이를 나타내는 줄 아세요?
말씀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 말씀의 능력이 지금도 내 안에 쩌렁쩌렁 울리는 거예요. 어떤 일을 행할 때에도, 뭔가 선택할 때에도, 어떤 길을 갈 때에도 그 길이 말씀이 나를 이렇게 이끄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내 삶에 완전히 이끌어 주시는 그 특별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경험한 사람은 메마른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말씀을 경험한 사람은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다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그 말씀이 나를 통해 나타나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말씀의 능력이 한 번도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교제의 그 은혜를 한 번도 경험한 사람이 없어도 한 번 경험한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한 번 경험한 사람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앙인들은 날마다 그 말씀을 경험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냐면요, 나의 이론적인 신앙, 형식적인 신앙, 시간 지나면 이렇게 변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신앙이 더욱더 경험적인 신앙, 더욱더 체험적인 신앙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구할 때 우리는 우리 안에 그 말씀이 살아있는 것을 날마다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삶을 우리는 3절에서 뭐라고 반복해서 말해주고 있냐면 사귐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사귐. 하나님과 나의 사귐, 예수님과 나와의 사귐, 성령님과 나와의 사귐은요, 결국 체험신앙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이 나의 삶을 통해서 체험되어지는 것, 경험되어지는 그 신앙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삶에서 경험한 신앙으로 하나님과 깊은 사귐의 그 은혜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그 기쁨이 뭐냐? 그 넘치는 기쁨이 어떤 기쁨이어야 되느냐? 함께 생명의 복음을 나누고 누리는 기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3절 말씀 보세요. 우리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지금 요한이요, 성도들 안에 있는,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교제의 특징을 세 가지로 설명하는데, 첫 번째가 전함이고요, 두 번째가 사귐이고, 세 번째가 더불어 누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일단 구조를 보면 그리스도 안의 교제는 삼각형 구도입니다. 이 삼각형 뭐냐면 이 꼭지점의 첫 번째는 아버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그 밑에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아들이죠. 그리고 그 마지막 꼭지점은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그 사랑을 보여주셨고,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사랑을 깨닫잖아요.
그러면서 이 삼각형 구도는 날마다 우리를 그 안으로 계속 초청하시는 거예요. 함께 교제하자, 함께 사귀자. 근데 이게 단순히 거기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는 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 은혜로운 교제가 나누어져야 된다는 거죠. 흘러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으면 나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전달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한 단어로 뭐라고 말을 하냐면 간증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간증. 제가요, 여러분, 저희 집도 사실은 저희 아버님이 1대시고 제가 2대신데 저희 외가댁은 4대 정도 돼 있어요. 근데 늘 신앙인들이 모이면요, 제가 저희 가족들이 모일 때 신앙인들이 모이면 늘 교회 얘기가 빠지지가 않잖아요. 근데 제가 한 가지 늘 아쉬운 게 뭐냐면요, 신앙의 얘기가 늘 진행이 돼야 되는데 교회 얘기만 진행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가족끼리 만났는데 자기 교회 사랑해서 자기 교회 자랑은 해요. 근데 내가 그동안 가족들을 만나기 이전까지의 그 하나님과 내가 어떻게 큰 은혜를 누렸는지에 대한 간증이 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명절은 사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가장 좋은 때이고, 명절은 내 신앙과 내 믿음의 간증을 할 수 있는 정말 좋을 때인데, 야, 어떻게 교회 얘기만 하다 끝이 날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여러분, 심방하다 보면요, 많은 간증들을 듣습니다. 특별히 연세가 많을수록 정말 아주 옛날 구한말 때의 그 간증부터 시작을 해서 최근까지의 간증을 쭉 진행을 하세요. 근데 저는 간증 들을 때 절대 중간에 끊지 않습니다. 그냥 맞장구 쳐드리고 들어요. 그러면서 거기에 막 보태서 리액션 해드리고 이러는데, 사실은 어르신들 얘기 듣다 보면 반복되는 게 있거든요. 분명히 아까는 요 얘기인데 <laughs> 이 얘기랑 믹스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도 그걸 들어드려요. 왜냐면요, 그게요, 지루하고 때로는 시시한 간증같이 느껴지지만 그분에게 있어서는 과거의 은혜를 오늘 다시 회복시키는 그 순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간증을 하다 보면 내가 이런 믿음이 있었지, 내가 이런 신앙인이었지라는 그 간증이 다시 회복되기 때문에 그냥 들어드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때로는 저도 은혜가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도전을 받을 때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결국 간증은요, 간증을 하다 보면 감사가 회복되고 은혜의 소중함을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 공동체는 간증이 넘쳐나야 돼요. 근데 우리는 보통 간증하잖아요. 내가 너무 은혜를 받았어 그러면 이가 오늘 왜 이러지? 우리는 이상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간증이 있는 게 교회 공동체가 간증을 하는 게 당연하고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증이 있는 교회 공동체는 반드시 살아있는 신앙인들이 모이게 되어 있고, 그 살아있는 신앙인들은 교회를 역동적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주님, 날마다 주님을 체험하는 삶을 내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 내 삶의 기적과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내가 경험한 그 복음의 능력이 간증이 되어서 나의 가족과 나의 친구와 또 나의 전도 대상자들, 수많은 사람들에게 능력으로 나타나는 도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이럴 때 우리의 신앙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도 주님의 주시는 그 놀라운 간증과 체험으로 늘 복된 은혜가 선순환되는 귀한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믿음 갖고 기도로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그리스도인 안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기쁨은 주님을 체험한, 살아 역사하시는 그 말씀을 체험한 기쁨이고, 그 기쁨은 나를 통해 나타나는 믿음의 간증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두 가지의 기쁨이 날마다 넘쳐나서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이 살아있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동부교회 성도님들, 하나님 명절을 맞이해서 곳곳으로 또 고향으로 또 떠나게 되지만, 하나님 그런 가운데 우리는 우리 교회의 품격은 이 신앙의 체험과 간증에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받은 그 기쁨을, 받은 그 은혜를 간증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번 명절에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